자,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우리가 이제 그 겨울이 되고 봄이 됐을 때, 특히 이제 겨울이 아직 그 남아있을 때, 예를 들어서 이제 잔설이 남았다든지 이랬을 때, 눈이 와서 잔설이 있는데도 꽃이 피는 게 있어요. 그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머위예요, 머위. 머위가 참 일찍 꽃이 펴요. 꽃이 먼저 피고 그 다음에 이파리가 나와요. 그래서 그 이번 주는 머위에 대해서 설명해 볼까 합니다. 이 머위 보면은 되게 어디에서 자라죠? 되게 머위가? 햇빛 쨍쨍 찌는 데 자라요? 아니면 약간 그 그늘에서 자랄까요? 약간 응달에서 자라요. 그 여러분도 혹시 인삼이죠, 인삼. 네. 인삼이 햇빛 쨍쨍 데서 자라요? 아니면 응달진 데서 자라요? 왜 그럴까요? 인삼이 뜨거워요? 차가워요? 아하, 그럼 뭔가 뜨거우니까, 내가 뜨거워 죽겠으니까 시원한 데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내가 뜨거운데, 뜨거운 데 있어봐요. 그럼 말라 죽죠. 타 죽죠. 그죠? 그러니까 인삼이 그렇지 않아도 뜨거운데 햇빛 쨍쨍 찐 데서면 말라 죽을 수밖에 없어요. 머위도 그래요. 머위도 스스로가 열이 나요. 그러니까 머위를, 똑같은 머위를 햇빛 쨍쨍 데 심으면 죽어요. 응달지든지 나무 밑이라든지 약간 습기가 항상 공급이 되는 쪽, 아니면 땅이 좀 축축하다든지 이런 데에서 더 잘 자라요. 그러니까 그의, 그걸 딱 보고 아하, 머위가 열이 많구나, 이걸 알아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겨울에도 이 얼마나 추워요, 겨울에는. 그죠? 한겨울에 이제 겨울이 거의 끝날 때 정도라든지 이렇게 되면 그때 꽃이 먼저 피는 게 열이 많으니까 촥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차가운 거라면 그렇게 되, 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그런 걸 보고 우리는 머위가 그 열이 좀 있구나. 그래서 또 어디는 순양, 순수한 양이다, 이런 표현까지 나. 옛 고서를 보면은. 그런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그리고 또 머위를 보면 참 재밌는 게, 이제 봄이나 여름에 이제 잘라도 우리 이제 줄기를 먹죠, 그죠? 네. 머위를 잘라도 금방 나요. 네. 며칠 지나면 또 나요, 그죠? 뭐 비 한번 온다든지 아니면은 뭐 한 일주일 열흘 지나면 또 막 무성해지는 게, 이제 그런 걸 보고, 아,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끊임없이 뭐가 나오는구나. 그건, 아, 그리고 잘랐는데 새로 싹이 나오고 새로 이렇게 줄기가 나오려면은 생명력이 왕성해야겠죠. 네. 생명력이 비비실하면 한번 자르면 죽을 거 아니에요.
사람도 그렇죠. 사람도 그 생명력이 왕성하든지 의지력이나 생활력이 강한 사람은 외부에 아무리 그 어려움이 몰아쳐도 오뚜기같이 이겨내고 극복을 하는데, 온실 속에서 자란 그 곱게 자란 사람은 어때? 한번 충격 있으면은 좌절을 하는 사람이 많죠. 그게 세상의 이치예요. 어쨌든 그 머위를 보면은 잘라도 잘라도 끊임없이 나오는 그걸 보고 생명력이 왕성하구나. 생명력이 왕성? 어? 그럼 무슨 생각이 들죠 우리가? 뭔가 먹으면 되게 좋겠다. 뭔가 생명력이 나도 왕성해지겠다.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러니까 정말 그렇게 써요 우리가. 그래서 머위를 보면 그렇게 써요. 그리고 뭔가 많이 먹고 많이 발산하는. 그러니까 이게 쑥쑥 자라겠죠. 그죠? 그런 걸 보고 아하, 우리가 볼 때는 태음인들, 태음인들이 먹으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이, 이 머위를 보면은 또 우리가 머위를 한, 한번 삶죠? 삶을 때 이 머위 줄기가 물속에 다 담궈져야 이게 좋은데 좀 덜 담궈졌다든지 좀 나온 건 어때? 색깔이 까만해지죠? 참 이상하게도요. 그 똑같은 조건이었을 때는 물에 담궈지고 안 담그고 차이가 색깔이 확 변하죠. 그런 걸 보고도 우리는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생명력이 왕성하고 대사물이 활발하다 보니까 그것이 뭔가 변화가 있지 않나라고 이제 추측을 해요, 저희들이. 그래서 이제 동양 의학 학문 입장, 그러니까 한의학계에서 입장에서는 이제 여러 다양하게 보는데 이제 그런 어떻게 보는 이제 관점도 있어요. 그 예전 고서를 보면은 이제 사실 그 두 가지 주장이 좀 있어요. 이제 한의학에서 사용할 때 우리가 이제 관동이라고 하는 약재가 있어요. 이제 관동화라고 또 하죠. 예를 들어서 관동이라는 약재는 관동의 그 꽃 있죠, 꽃. 꽃인데 이제 확 핀 꽃이 아니라 꽃몽오리. 꽃몽오리 우리 약으로 써요. 그러니까 관동화라고 해요. 저희들이 약재로 쓰는데, 요것이 우리가 볼 때는 하나의 주장은 머위다. 중국, 우리나라의 머위가 중국에서는 관동이라고 그러는 거다. 그래서 머위의 그, 그 꽃몽오리 있죠. 그걸 우리가 관동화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고, 또 하나는 그게 아니다. 중국에서 말하는 관동은 우리나라에 못 자란다. 없다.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머위와 이거는 별개다. 아니다라는 주장이 있고 그래요. 그거는 여러 학자들에서 참 논란의 소지도 좀 있고, 또 주장이 각각 약간 좀 차이가 좀 있어요. 이제 또 공부를 많이 하다 보면 다, 다 정리가 되겠죠, 이것도. 근데 현재 보면은 이제 그런 거에 그 단초를 둔 것이 어떻게 보면 동의보감이에요, 동의보감. 허준 선생에서 동의보감에 써치는 건 다 아시죠?
그 동의보감 참 대단한 책이에요. 우리나라 의서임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으로 중국이나 일본 다른 나라에 재판, 삼 판, 사 판 여러 번 찍어냈던 책이에요. 지금도 찍어내고 있고요. 정말 대단한 책인데요. 지금도 우리 한의사들이 동의보감을 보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그 정도로 잘 돼 있는 책이에요. 상당히 우수한 책이죠. 근데 거기에 보면은 이 백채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요. 요것이 머휘, 지금부터는 이제 머위가 되겠죠. 머휘라고 그래요. 요런 문헌이 나와요. 그리고 이, 이거에 대한 언급을 해요. 관동화라는 건 우리나라에 없다. 이렇게 허준 선생님이 기록을 해놓으셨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허, 동의보감이 대단한 책이니까 우리는 그렇게 이해를 하죠. 그래서 그런 주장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중국에서 사용하는 관동화가 머위가 아니다. 우리가 사용, 알고 있는 이런 이제 주장이 거기서 근거를 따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 계속 얘기하면 재미가 없고, 이, 근데 또 한 주장에서는 이제 이게 이제 같다고도 보는데, 요 백채는 우리가 그 지난주에 공부했던 배추 있죠, 배추. 배추의 이명이라는 거예요. 네. 이 배추라고 하는 단어가 백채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뜻 생각하면은 한문은 똑같은데 한 군데서는 배추의 이명이라고 얘기를 하고 또 한 군데서는 머위의 머위를 말하는 거다. 얘가 각각 틀려요. 그죠? 그러니까 도대체 뭘 믿어야 될지 이제 헷갈리는 거죠. 그죠? 그리고 또 실제로 같은 책에서도 이게 헷갈리게 나와 있어요. 그, 그런데 요 관동화를 보면요. 더 재밌는 거는, 이걸 제가 일부러 책을 가져왔습니다만, 이것이 이제, 아이고, 이게 그 관동화라고 하는 걸 식물. 그래서 이게 모양이 꼭 머위 비슷하지 않아요? 네. 그리고 이제 얘 이제 고서들 이게 나오는데 거의 비슷해요. 거의 흡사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한 주장에서는 지금도 머위의 그 꽃몽우리를 관동화라는 약자로 써요. 우리가. 근데 또 한편에서는 아니다라는 주장이 나오는 것이 이제 그래서 이제 혼동의 여지가 좀 있는 게 이래서 그러는 거예요. 그 그리고 이제 요 머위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이제 산림경제라든지 또 아니면은 그 물명고라든지 물명과 이런 책에도 보면 계속 그런 기록이 나오거든요. 차라리 동의보감만 한 번만 나오고 안 나오면은 또 무시해버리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후대 가서도 여러 번 또 나오기 때문에 더 논란의 소지가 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근데 이제 요 관동화의 이명 중에 보면은 또 그 지금의 그 우리가 말하는 머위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도 생각 추정하건대 우리나라에서 자라는 머위는 중국에서 말하는 관동의 하나의 품종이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넓은 의미의 관동하고 관동이고 그 중에 우리나라 머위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그 정리는 돼요, 현재. 그 머위는 그 머위는 그 뿌리에서 영양 번식이 돼요. 씨로 심는 것보다도 사실은 그 뿌리에서 이렇게 더 잘 자라는 게 더 많아요. 그리고 잘라도 잘라도 더 잘 자라고. 그래서 그 머위는 그 뭐야 그 약간 쓴맛이 좀 나죠. 예, 그것이 이제 영어로는 이제 그 그 뭐 폴리페놀 화합물이라고 하는데, 그 약간 쓴맛이 사실은 그 우리가 뱀에 물릴 때 있죠. 그 뱀에 물리면은 뱀독을 제거를 해줘요. 그래서 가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시골에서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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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 빈다 그러죠. 옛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풀 벤다든지 이랬을 때 잘못하면 뱀에 물릴 수가 있어요. 그럴 때 급히 찾아보면은 머위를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머위 즙을 발라서 응급조치로 그걸 해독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것도 이제 하나의 상식으로 알아두면 될 것 같고요. 그 머위를 보면은 이제 요거 관동이라고 하는 거죠. 요 관이라고 하는 게 이를 지자 의미가 있어요. 어디 어디에 이르다. 요 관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거 무슨 뜻일까요? 겨울에 이른다 이런 뜻이 되겠죠. 겨울이 돼도 피는 꽃이다 이런 말이 되겠죠. 아까 제가 서두에 머위는 한겨울에 막 지나자마자 꽃이 먼저 핀다 그랬죠. 그러니까 아하, 뭔가 겨울이 지나도 겨울이 돼도 피는 꽃이다 이런 말이 되겠죠. 요 관동이라는 뜻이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겨울에 피는 꽃. 그렇게 하고 그 여기 보면은 저 또 이명 중에 참 재밌는 말들이 많아요. 음, 요거 이제 과동이라고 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찬동이라고 읽고, 요 동은 얼을 꽝꽝 얼었다라는 뜻이 돼요. 요 과라고 하는 거는 흙덩어리가 이렇게 뭉쳐있다, 흙덩어리라는 뜻이에요. 자, 근데 머위가 한겨울에 또 이렇게 꽃을 필 수가 있다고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이 얼음 속에서도 자란다 이런 뜻이 있다 보니까 뭔가 흙은 뭉쳐서, 흙은 뭉쳐서 꽝꽝 얼었는데도 꽃이 핀다 이런 뜻이 되니까 흙이 얼었는데도 피는 식물이다 라는 뜻이 머위가 돼요. 그래서 이거 과동이라고도 표현을 해요. 또 요 찬자는 어떤 냐면 뚫어낸다, 뭔가 그 막힌 거를 부신다, 이런 뜻이 돼요. 그러니까 얼음을 부시고 자라는 식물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머위는 뭔가 겨울에도 자라는 그 뚫고 나간 힘이 강하다. 그러면은 뚫고 나간다? 그런 생각이 딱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막힌 걸 뚫는다. 이런 생각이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 몸도 뭔가 막힌 걸 뚫어주겠다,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렇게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몸이 찌뿌릇하다든지 뭔가 막힌 걸 뚫어준다. 또 우리가 가래, 가래가 나오면 어때요? 속이 꽉 막히죠. 그러면 그 가래를 뚫어준다, 이런 말이 되겠죠. 또 우리가 기침을 하는 거 왜 할까요? 기침하는 거는 뭔가 여기 기관지나 뭔가 이물질이 끼고 가, 가래도 끼고 뭐 이렇게 해서 이게 원활하지 않으니까 기침을 해서 뚫어내려고 하는 거예요. 숨쉬기가 어려우니까 기침을 해서 뚫어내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기침 택 하면서 뭐예요? 속에 있는 게 막 나오죠. 그럼 뭔가 막힌 거를 그 쉽게 말해서 통로가 찌꺼기나 이런 찌꺼기라고 할까 이제 이물질이 많아지고 가래가 때 많으니까 기침을 해서 뚫어주려고 하는 역할이거든요. 그랬을 때 요 뭔가 뚫어준다는 느낌이 드는 이 머위를 기침할 때 사용을 해요. 그래서 그래서 특히 이 꽃봉오리가 탁 나올 때, 꽃봉오리가 나와서 탁 피면 이미 기운이 퍼진 거니까 퍼지기 전 거, 꽃봉오리가 나와서 뭉쳐져 있는 거, 그거를 약재로 써요, 우리가. 그러면 뭐 어떤 뜻이 될까요? 뭔가 기침이 난다든지 가래가 걸려서 뭐가 속에 막혔다, 이거를 뭔가 기운이 탁 나와서 팍 뚫어주겠죠. 그리고 우리가 머위가 아까 차갑다고 그랬어요? 아니면 뜨겁다고 그랬어요? 약간 열이 난다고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기침을 할 때 찬바람 쐬면 기침해요? 아니면은 따뜻한 데서도 기침해요? 찬바람 쐴 때 기침을 더 하죠. 이 기관지라고 하는 거는 찬바람이 들어가면은 더 자극성이 되고 더 뭉쳐서 기침을 더 하게 돼 있어요. 그럴 때 차라리 따뜻하게 해줘야 된다. 그럴 때 이 당연히 이 머위는 어떻게 될까요? 따뜻한 기운으로서 속을 데펴주고 뭉친 거를 뚫어주니까 기관지 천식에 좋겠죠. 그래서 그 기관, 기관지 천식에는 오래된 천식이라든지 아니면 폐옹, 폐 이제 농양, 농양이 있다. 이제 쉽게 말해서 뭐 이제 고름이 나온다든지 기침할 때 막 피고름 나는 사람들, 이럴 때 이걸 사용한다. 이런 기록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요 머위는 이제 그 폐경으로 들어간다. 이런 이제 주장, 폐 기운으로 들어간다라는 말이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방법은 그 예전에 그런 기록들이 나와요. 이 머위 요 그 꽃봉오리 말린 거를 그거를 이렇게 그 솥단지 같은 데 좀 넣고 거기다 이렇게 뭐 관을 하나 이렇게 해서 불에다 놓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게 타겠죠. 그 타면 연기를 이렇게 하면 관을 이렇게 나오게 한 다음에 그거를 입으로 빨아들여요. 그래서 이제 먹어요. 그 먹으면 이제 물론 이제 숨 차면서 이제 폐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그 뭐야 오래된 기침을 치료했다 이런 기록이 나와요. 물론 이제 지금도 그, 그 일부 그 한방병원에 여기서 그걸 사용을 해요. 지금도. 그러니까 뭐 요 관동화라고 하는 걸 이용을 해서 불에다 태워서 그 한 그 연기를 이렇게 마셔서 하는 훈증요법이죠. 지금으로 말하면 훈증법으로 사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그 머위는 그 또 하나 또 재밌는 거는 그 동상 있죠. 동상 걸렸을 때도 사용이 가능해. 우리가 동상 걸리면 동상이 왜 걸려요? 추우니까 걸린 거죠. 그러니까 뭔가 뭐 약간 따뜻한 기운으로서 뭔가 풀어주는, 막힌 걸 풀어주는 머위를 바르면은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래서 동상에도 써요, 예전에. 그렇게 하고 또 하나는 이제 부스럼 이런 데 종기난 데도 사용을 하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약간 뜨거운 걸로 말려버리는 거죠. 부스럼을. 이제 그런 부스럼 걸릴 때 물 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건조시키면서 뭔가 말려버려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 그렇게 하고 뭐 물론 이제 생선 먹다 특히 복어라든지 생선 먹고 중독 걸린 사람들 그럴 때도 머위 먹어서 풀어내는데 이런 기록이 나와요. 그래서 어쨌든 이번 주는 머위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머위가 꽃이 언제 핀다고요? 예. 그리고 머위가 따뜻해요? 차가워요? 따뜻하다 보니까 그리고 뭔가 뚫는 역할을 하더라. 줄기를 잘라도 잘라도 계속 나오니까. 그리고 뭔가 얼음도 뚫고 나오고 이런 역할을 하다 보니까 기관지 천식이나 폐옹, 폐 고름이 찼다든지 이럴 때 우리가 사용하는 약재로 그 우리가 이용하고 있습니다. 요걸 이제 정리할까요? 자, 어쨌든 이번 주는 머위에 대해서 설명해드렸으니까 여러분 머위를 먹으면서 아, 이거는 기관지 천식에 좋구나 이렇게 이제 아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 정도로 맞출까요? 네, 감사합니다.